안녕하세요, 광자입니다. 겨울에 가장 많이 착용하는 옷은 무엇일까요? 편하게 걸치기 좋은 롱패딩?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성을 만날 때나 혹은 멋부리기 위해 가장 많이 착용하는 옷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 코트죠. 근데 이 코트를 구매할 때마다 고민하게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코트의 총기장. 평균 키이시거나 키가 크신 분들은 크게 고민을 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백육십구 센티미터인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정말 기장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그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코트 기장에 대한 기준과 제가 그간 수십 벌의 코트를 구매해보며 터득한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할 수 있는 팁을 공유드릴까 합니다. 먼저 코트의 기장에 따라 하프코트 혹은 롱코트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무릎 위로 올라가 허벅지 반 정도 오는 기장감은 하프코트라고 말할 수 있고, 무릎 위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기장감은 롱코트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워낙 긴 기장감의 코트가 유행이라서 무릎 위 기장의 코트도 하프코트로 분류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롱코트 기장감에 대해 팁을 드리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기장감에 대해 두려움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기장은 무릎 끝 혹은 무릎의 중간에 기장을 맞춰라입니다. 기장을 무릎에 맞출 경우 롱코트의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음과 동시에 부담스럽지 않게 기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막 롱코트를 도전하시는 분들께 가장 적합한 기장이 아닐까 싶네요. 백육십구 센티미터인 제 기준 총기장 구십팔 센티미터 코트를 착용 시 딱 무릎의 반 정도 오게 되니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코트 기장의 기준, 발목과 무릎 사이, 바로 정강이 중앙의 기준을 맞춰라입니다. 음... 정강이 중앙보다 조금 위는 안 되나요? 조금 더 더 위는 안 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네, 됩니다. 다 됩니다. 정강이 중앙 아래로만 내려가지 않는다면 무릎 끝부터 정강이 중앙 사이의 기장감은 스타일에서 모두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좋은 기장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육십구 센티미터 키 기준 정강이 중앙 위에 칠 센티미터까지 오는 기장감은 백팔 센티미터 정도 되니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정강이 중앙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건가요? 아, 물론 다 됩니다. 하지만 그 아래부터는 확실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기장이기 때문에 긴 기장감에 대해 두려움이 없으신 분들께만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코트의 기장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코트의 실루엣과 소매의 기장입니다. 어깨뽕 잔뜩 들어가고 원단도 두꺼워서 전체적으로 각진 형태를 띠는 코트는 특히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이 착용하면 더 왜소해 보일 수 있고, 무릎 끝 이상 기장의 제품을 착용하면 아빠 옷을 입은 것 마냥 굉장히 어색한 실루엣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각진 제품보다는 이렇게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원단감이 가벼운 느낌의 코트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소매 기장인데요. 소매 기장은 손등의 중간부터 손가락 첫마디뼈 사이로 자유롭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을 자켓이 딱 떨어지는 소매 기장이 멋스러울 수 있지만 겨울 아우터의 경우 소매가 너무 짧게 되면 추워 보임과 동시에 코트가 주는 고급스러움의 무드가 확 깨지는 느낌이 나게 되고, 손가락 첫마디 뼈보다 길어지면 한눈에 봐도 너무 커 보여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어색해지게 된답니다. 코트의 어깨 길이에 따라 다르나 저는 보통 소매 기장을 오십구에서 육십이 센티미터에 맞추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오늘 코트의 기장부터 코트 선택 시 참고할 만한 팁을 공유드렸는데요. 옷의 만족감은 거의 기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겨울 아우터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장별로 다 사서 입어보기엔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공유해드린 코트의 기장 기준을 참고하셔서 자신에게 꼭 맞는 기장감의 코트를 구매해보셨으면 좋겠네요. 기장에 대한 궁금한 점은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더 재밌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